이번 사연은 상견례 때 없는 얘기를 지어내며 부모님까지 욕보인 예비신우의 뺨을 때리고 파혼했다는 여자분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직도 손이 떨려서 어디서부터 글을 적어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살다 살다 남친 누나한테 뺨 맞아서 파혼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 그래도 저도 참지 않아서 억울함은 없지만 역겨운 경험을 해서 여기서라도 속풀이를 하고 싶어서 글을 적어보려 합니다. 저는 30대 초반이고 3년간 만난 남친과 결혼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하려니까 시월드가 걱정이 되긴 해서 평소에 사연도 많이 듣고 이런저런 생각도 했는데요. 사연 듣다 보면 별 미친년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제 주변에는 없는 줄 알았는데 저희 남친 누나가 딱 그런 년이었네요. 남친이랑 저랑 같은 직장 다른 지사에서 근무를 합니다. 입사는 비슷하게 했지만 제가 승진이 더 빨라서 연봉도 제가 더 높아요. 다른 남자들 같으면 이런 것도 다 자존심 상해할 수 있지만 제 남친은 오히려 저에게 능력 있는 여자라며 응원해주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저를 위해서 배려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려는 남친을 보면서 저런 사람은 어떤 가정교육을 받았길래 저렇게 반듯하게 자랐을까 생각하곤 했어요. 그렇게 달달한 연애를 하다 보니 3년의 시간이 갔고 슬슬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남친 집안 분위기가 궁금했던 차였기 때문에 솔직히 기대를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요. 남친은 1남 1녀의 막내예요. 위로는 3살 많은 누나가 하나 있는데 일찍 결혼했다가 애 하나 데리고 이혼해서 지금은 부모님과 같이 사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요즘 뭐 여자가 이혼하는 게 흠도 아닌 세상이니까 그런 건 저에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제 머릿속에는 온통 다정한 남친 어머니와 항상 웃고 있는 남친 누나가 있을 것이라는 상상만 있었죠. 그렇게 한껏 차려입고 남친 집에 갔는데 예비 남친 부모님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느 집들처럼 남친 어머니가 집안 분위기를 잡고 계신 것 같았고 특이한 점이라면 남친보다 남친 누나를 더 많이 칭찬한다는 점? 그 정도였어요. 원래 일반적으로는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을 더 띄워주지 않나요? 근데 이 집은 제 앞에서도 남친은 그냥 거저 키운 거나 마찬가지였고 딸이 어릴 적부터 진짜 똑똑하고 총명한 아이였다면서 온갖 칭찬을 해댔습니다. 그때 마침 집에 남친 누나가 애를 병원에 데리고 가느라 잠깐 자리를 비운 상황이어서 저는 남친 부모님이 말한 대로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생각만 하고 있었죠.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앉아서 커피를 한잔하면서 있는데 마침 남친 누나가 들어오더라고요. 한쪽으로는 아이 손을 잡고 다른 손으로는 짐을 많이 들고 있길래 얼른 가서 짐을 들어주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원래 사람이 그 정도로 싹싹하게 굴면 좀 감사하다고 하거나 아니면 웃는 낯으로라도 맞아줘야 하는 거잖아요.
남친 누나가 진짜 미친년인 게 자기 짐을 들어주려는 제 손을 탁 쳐버리면서 자기가 들 수 있다고 하고는 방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순간 당황해서 제가 뭘 잘못한 거냐고 남친 부모님께 물었더니 원래 성향이 좀 예민한 편이라서 그런 거니까 예민하게 굴지 말라며 제가 이상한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너무 불쾌하고 기분이 안 좋았지만 애 병원에 다녀오는 길이면 그럴 수 있겠다 싶어서 그날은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친구들은 이 말을 듣더니 그 남친 누나 좀 쎄하다고 결혼 전에 원래 그 집안 식구들을 꼼꼼히 봐야 한다면서 언제든지 아닌 것 같으면 빨리 도망가라고 하더라고요. 이때까지는 제가 남친을 너무 사랑하기도 하고 그날도 자기가 누나 대신 사과하겠다고 하면서 얼굴이 벌게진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친구들의 말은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저는 원래 사람들 사이에 불편한 관계가 있으면 아예 손절을 치거나 풀거나 둘 중 하나 하는 스타일이라서 남친 누나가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차라리 그날 기분이 안 좋았냐면서 대화로 풀까 생각이 들어서 남친에게 남친 누나랑 저녁 먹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했죠. 저는 동네에서 유명한 샤브샤브집을 예약하고 값이 좀 나가는 술도 한 병 시켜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남친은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누나는 나중에 다 기분이 풀릴 거라고 했지만 저는 그대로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금요일 밤 7시 반에 만나기로 하고 저는 퇴근하자마자 바로 식당에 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친도 7시 20분쯤 되니까 도착을 하더라고요. 남친은 제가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게 미안했는지 연신 고맙다고 말했고 저는 결혼할 사이에 이 정도는 당연하다면서 안심을 시켜주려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친 누나가 7시 50분 8시가 되어도 코빼기도 안 비추는 겁니다. 남친이 전화를 5통을 했는데도 받지도 않고 문자도 안 받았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개념이 없어도 어떻게 결혼도 안 한 남동생 여자친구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꼭 결혼이라는 게 아니더라도 사회생활에서 시간 약속 준수는 기본이잖아요. 지가 남친 누나면 뭐가 되는 양 사람을 이렇게까지 무시하는지 속에서 열이 확 나더라고요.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는지 모르겠다는 말이 입에서 맴돌았지만 꾹 참고 오나 안 오나 보자면서 먹지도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8시 15분쯤 되어서 남친에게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자기가 잠이 들어서 지금 가고 있다고 곧 도착한다고 한 5분 지나니까 느릿느릿 와서는 제 앞에 앉는데 얼굴은 퉁퉁 부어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그러니까 왜 이런 약속을 잡아서 자기를 귀찮게 하느냐는 말만 늘어놓았습니다. 남친은 제 눈치를 보면서 누나는 1시간 동안 기다린 사람들 앞에서 그게 지금 할 소리냐고 빨리 사과하라고 했고 남친 누나는 앞으로는 자기랑 이런 사적인 약속 안 잡는 게 편할 거라면서 이번 계기로 배운 줄 알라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실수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밥을 조용히 먹었습니다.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더군요. 남친 누나는 밥 먹는 내내 휴대폰만 만지면서 깨작깨작 음식들을 입으로 가져갔고 남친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숨만 쉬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는 헤어지려던 순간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남친 누나에게 웃는 낯으로 한마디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볼 사이고 서로 얼굴 붉힐 일 만드는 건 안 좋을 테니까 오늘 일은 그냥 잊고 앞으로는 존중하는 마음으로 만났으면 좋겠네요. 남친 누나도 그 말에 맞받아치고 싶었는지 표정이 굳으면서 저에게 할 말을 찾고 있는 것 같았는데 저는 그러거나 말거나 휙 돌아서 차에 타버렸습니다. 남친은 미안하다면서 누나가 애만 키웠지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그런 걸 거라며 제게 마음을 풀라고 했어요. 솔직히 남친 잘못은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사과하는 걸 보니 또 마음이 짠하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혼자 맥주 한 캔 마시면서 속을 삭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게 넘어가주는 와중에도 남친 누나는 정신을 못 차렸는지 상견례 때 일을 벌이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지방에 사시기 때문에 상견례 때문에 몇 시간을 차를 타고 오셨습니다. 부모님도 자식 결혼시키는 게 처음이다 보니 이리저리 많이 신경도 쓰시고 긴장도 되신 것 같았어요. 또 한편으로는 괜히 고생시켜드리는 것 같아 죄송스럽기도 했죠. 친정엄마는 시댁 식구들 줄 선물로 고향 특산품인 게장도 곱게 포장해서 오셨더라고요. 뭐하러 이렇게까지 하냐고 여기도 먹을 것 많다고 해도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에서 우리 딸 잘 부탁드린다고 좋은 것으로 대접하고 싶어서 그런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상견례 시간이 됐고 시댁 식구들도 늦지 않게 도착을 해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남친 누나는 오늘은 남친 부모님하고 같이 오는 자리라서 사람 꼬라지는 갖추고 왔더라고요. 제발 입만 놀리지 말아라 생각하면서 조용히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남친 누나가 술 한잔 해도 되겠냐고 물어보고는 소주를 혼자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뭐 기분 좋은 자리니까 소주 좀 마시는 건 괜찮을 수도 있죠. 근데 술이 한 잔 들어가니까 좀 알딸딸해졌는지 남동생이 결혼하면 자기는 이제 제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할 것 같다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시집살이 이런 것보다 영리한 며느리 한 명이 집안 분위기를 다 잡아버리던데 딱 봐도 제가 그런 사람일 것 같다면서 눈치가 보여서 이제 집을 나가야 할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남친은 당황해서 그게 무슨 소리냐며 누나 술 취했으면 나가서 좀 걷고 오라고 하고 남친 아버지도 말리는 분위기였어요. 친정엄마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잘 풀어나가고자 저희 애가 아직 어려서 싹싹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무슨 일이 있으셨냐고 물었고 남친 누나는 이때다 싶었는지 같이 밥 먹었던 사건을 이야기하더군요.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나갔더니 글쎄 조금 늦었다고 사람을 짐승 보듯 하고 말끝마다 저를 한심한 사람 취급을 하더라고요.
시집살이를 제가 당하는 줄 알았다니까요. 요즘 애들 싸가지 없는 거 잘 알고 있었는데 글쎄 헤어질 때는 저한테 정신 차리고 살라나 뭐라나. 그런 취급 처음 당했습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언제 그랬냐며 억울하다고 했지만 남친 부모님은 어떻게 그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남친 누나 편만 들었어요. 남친 누나는 네가 그렇게 안 했다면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냐고 나를 미친년 취급하냐면서 쌍욕을 하기 시작했고 분위기는 한참 안 좋아졌습니다. 남친 부모님은 제 말은 듣지도 않으려고 하면서 집으로 가셨고 저희 부모님도 한숨만 쉬시면서 결혼은 좀 생각해보자고 하고 내려가셨어요. 세상에 미친년이 많다지만 이렇게 경우 없는 상황은 처음 겪어본지라 속에서 열불이 다 나더라고요. 남친은 좋지만 이런 사람들과 오랫동안 살지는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단판을 짓든 내가 미쳐버리든 둘 중 하나겠다 싶어서 다음날 남친 집에 찾아갔습니다. 남친에게는 오늘 안 오면 너랑 쫑이니까 빨리 튀어오라고 하고 갔어요. 남친 어머니는 제게 사과라도 하러 온 거냐면서 기분 안 좋은 표정으로 인사를 하셨습니다. 저는 웃으며 사과는 제가 받아야 하지 않겠냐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서는 남친 누나 방문을 발로 차버렸어요. 남친 누나는 애랑 같이 낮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일어나 나한테 사과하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남친 어머니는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며 저를 끌어내려 했고 저는 미친년 정신 좀 차리게 해주려고 그런다고 잘해준 죄밖에 없는데 왜 상견례도 다 망치고 잘 살려고 하는 동생네를 못 살게 구는지 모르겠다고 대답했어요. 남친 누나는 그러거나 말거나 심각해 보이지도 않고 하품만 하면서 느릿느릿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진짜 머리통을 한 대 갈겨버리고 싶었지만 꾹꾹 참으면서 그래도 대화로 해결해야 된다고 되뇌었어요. 저는 도대체 왜 그랬냐? 우리 부모님 앞에서 그렇게 무례하게 해야 했냐 물었습니다. 진짜 궁금했거든요. 생각이 박힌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근데 남친 누나 대답이 뭐였는지 아세요? 그냥 제가 싫었답니다. 그냥 꼴보기도 싫고 처음 봤을 때부터 싸구려처럼 생긴 게 공부 좀 했다고 나대는 게 싫어서 버릇 좀 고쳐주려고 그런 거라고 그게 죄냐고 묻는 겁니다. 어따 대고 남친 누나한테 가르치려고 눈을 부릅뜨고 대들어? 야, 네가 그렇게 우리 동생이랑 결혼하고 싶으면 알아서 깔고 들어올 생각이나 해. 싸가지 없는 게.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깟 이유 때문에 우리 부모님 앞에서 저를 그렇게 깔본 거냐고 했는데요. 남친 누나는 제 어깨를 툭툭 치면서 시댁에서 그렇게 개념 없게 하는 거면 쪽팔릴 각오도 좀 하고 와야 하지 않냐면서 사돈들도 딸을 좀 개념 있게 키웠어야 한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뚫린 입이라고 아주 못하는 말이 없더군요. 저는 이대로는 이 집안과 결혼해서 생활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생각이 든 것보다 저희 부모님에 대한 말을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이성을 잃어서 남친 누나 뺨을 한 대 때렸습니다. 그러자 남친 누나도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그걸 보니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남친 누나 머리채를 잡고 흔들어 버렸어요. 남친 어머니는 제 팔을 붙잡고 저를 떨어뜨리려고 했지만 그때는 무슨 힘이 그렇게 났는지 그것도 뿌리쳐버렸습니다. 남친 누나는 저에게 처음 들어보는 쌍욕을 하며 힘만 세가지고 이거 못 놓냐고 날리고 남친 어머니는 소파에 넘어져서 앉아있길래 귀를 열고 똑똑히 들으라고 하면서 말했어요. 이런 쌍놈의 집안은 또 처음 봤다고, 누구 하나 정신 똑바로 박힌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아들 팔자 다 망치는 멍청한 년들이 집에 들어앉아서 뭐하는 짓이냐고요. 그리고 남친 누나 머리채를 잡고 뺨을 두 대 더 때리고는 이건 우리 부모님 욕한 몫이라고 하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서 나왔습니다. 현관을 열고 나오려고 하는데 딱 남친이 들어오더군요. 무슨 영문인지 모르는 눈치였지만 저는 자세한 건 들어가서 들어보고 결혼이고 뭐고 없었던 걸로 하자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 뒤로 남친이 계속 연락을 해서 한번 만나기는 했지만 그 집안으로 절대 들어가고 싶지는 않다고 하고 남친과 헤어졌어요. 남친한테 저를 잡아다가 와서 사과를 시키라고 난리를 쳤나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 더러운 곳에 가서 무슨 사과를 하겠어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잘못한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친에게 경찰에 가서 얘기할 거면 해봐라. 근데 너도 양심상 한 말이 있긴 하겠냐고 하고 와버렸어요. 막상 남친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나니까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마음이 편합니다. 제가 결혼에 미친 여자도 아니고 똥통에 빠질 뻔한 거 잘 정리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부모님께는 너무 죄송했지만 말씀드리니 100번 잘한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냥 인생 수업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자분이 그런 강단을 가지고 있기 힘든데 확실하게 행동으로 보여주셨네요. 이래야 뒤탈이 없죠. 개념 없는 인간 고쳐지기 힘들죠. 딸을 그런 인간으로 키운 남친 부모님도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닐 거예요.